시골쥐와 서울쥐. 시골쥐가 친구인 서울쥐를 자기 집에 초대했어요. 잔뜩 멋을 내고 시골에 놀러온 서울쥐는 주위의 경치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정말 형편없는 곳이군. 마차도 다니지 않고 가게도 없잖아. 있는 것이라고는 그저 더러운 집과 밭뿐이군. 시골쥐는 불평하는 서울쥐를 허름한 자신의 오두막으로 안내하였습니다. 자네가 사는 집은 정말 초라하군 초라해. 시골쥐는 트집만 잡는 서울쥐 앞에 완두콩과 옥수수 그리고 치즈를 내놓았어요. 변변치 않지만 많이 먹어. 정말 보잘것없는 음식이야. 서울쥐는 옥수수를 한 입 먹더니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자네는 이렇게 맛없는 음식을 어떻게 먹고 사나? 서울에 한번 오게 맛있는 것을 배불리 먹게 해줄 테니까. 서울쥐는 거만하게 말했어요. 서울쥐는 서둘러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맥이 빠진 시골쥐는 중얼거렸어요. 아이 속상해. 내 생활이 그렇게 보잘것없게 보이나? 며칠이 지나 이번에는 시골쥐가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서울에 온 시골쥐는 사람들의 발길을 피하느라고 바빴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마차가 달려오는 것이었어요. 살려주세요. 마차에 치일 뻔한 시골쥐는 하수구로 도망쳐 들어갔어요. 그러고도 여러 번 위험한 일을 당한 시골쥐는 밤이 다 되어서야 서울쥐의 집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잘 왔어. 마침 저녁 준비가 다 되었다네. 하루 종일 굶었던 시골쥐는 불빛이 비치는 으리으리한 식당으로 안내를 받았어요. 서울쥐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식탁 위로 기어 올라갔어요. 거기에는 시골쥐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맛있는 음식이 잔뜩 차려져 있었어요. 와, 굉장하다. 배가 고팠던 시골쥐가 막 음식을 입에 넣으려고 할 때였어요. 이 쥐새끼들 잡히기만 해봐라. 누군가가 빗자루를 휘두르며 그들을 쫓아왔어요. 서울쥐와 시골쥐는 벽에 난 구멍으로 재빨리 숨었습니다. 아휴, 깜짝 놀랐네. 시골쥐야, 이번에는 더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줄게. 아니, 됐어. 이렇게 쫓기면서 남의 음식을 먹고 싶지는 않아. 맛없는 옥수수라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시골이 훨씬 좋아. 시골쥐는 복잡한 서울을 떠나 얼른 시골로 돌아갔습니다.
원숭이 임금님. 어느 날 동물나라 임금님인 사자가 사람이 촌 송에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숲속의 동물들은 사자의 뒤를 이을 임금님을 뽑기 위해 모두 한자리에 모였어요. 발이 빠른 치타가 임금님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지만 나는 사람을 보기만 해도 도망쳐 버리는걸? 치타가 손을 내저으며 말했어요. 그러면 가장 힘이 센 코뿔소는 어때? 안 돼. 나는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나무에 부딪힐 때가 많아. 그러면 몸집이 가장 큰 코끼리는 어때? 안 돼. 나는 둔해서 싸움을 잘 못해. 그때 원숭이가 앞으로 나서면서 말했어요. 하하하, 방법은 간단해. 임금님을 죽인 것은 바로 사람이잖아. 그러자 여우가 말했어요. 그렇다고 사람을 동물나라의 임금님으로 모실 수는 없잖아. 그 말을 들은 원숭이는 우쭐대면서 말했어요. 모두들 내 모습을 봐. 어때? 사람과 아주 비슷하잖아. 그리고 너희들 중에서 머리도 제일 좋고. 모두들 원숭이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동물나라의 임금님이 되는 것이 당연하잖아. 결국 원숭이가 동물나라의 임금님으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이 된 원숭이는 일은 하지 않고 거드름만 피웠어요. 영리한 여우는 거드름만 피우는 원숭이가 얄미웠어요. 바보 같은 원숭이 녀석. 머리가 좋긴 뭐가 좋아? 원숭이가 사람과 비슷하게 생겼을지 몰라도 머리는 내가 훨씬 좋아. 어느 날 여우는 한 가지 꾀를 내어 원숭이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임금님, 여기 오는 길에 아주 맛있어 보이는 과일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그곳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 임금님께서 좋아하는 과일을 마음껏 드세요. 알았다. 네 마음씨가 기특하구나. 원숭이는 거드름을 피우며 말하였습니다. 여우는 원숭이를 정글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일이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원숭이는 기뻐하며 과일을 집자마자 나무 위에서 우리처럼 생긴 덫이 떨어져 원숭이를 가두어 버렸어요. 으악, 원숭이 임금 살려! 원숭이는 우리에서 나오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하하하, 사람이 놓은 덫에 걸리는 바보 같은 임금이 어떻게 이 나라를 지켜? 동물들을 지키지도 못하면서 거드름만 피우는 임금은 차라리 없는 편이 나아. 여우는 웃으면서 가버렸습니다. 얼마 후 사냥꾼이 와서 원숭이를 끌고 갔어요. 임금 같은 것은 되지 말았어야 했는데. 원숭이는 울면서 후회하였지만 이미 때는 늦었답니다. 나그네와 곰. 빼빼 마른 나그네와 뚱뚱한 나그네가 사이좋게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큰 곰이 나타나서 두 나그네에게 덤벼들었어요. 으악, 사람 살려. 빼빼 마른 나그네는 재빨리 가까운 나무에 올라가 피했어요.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뚱뚱해서 나무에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봐, 나를 나무 위로 끌어올려줘. 안 돼, 그러다가는 나까지 떨어져서 곰한테 잡아먹히고 말 거야. 빼빼 마른 나그네는 나무 위로 더 높이 올라가 버렸어요. 곰은 큰 입을 벌리고 뚱뚱한 나그네를 쫓아왔어요. 너무 놀란 나그네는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곰은 죽은 사람은 잡아먹지 않는다고 하던데 죽은 척하고 있어야지. 곰은 숨을 죽이고 누워있는 나그네에게 다가가 코를 킁킁대면서 냄새를 맡았어요. 그러더니 그냥 돌아서서 가버리는 것이었어요. 곰이 사라지자 나무 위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빼빼마른 나그네가 내려오더니 뚱뚱한 나그네에게 물었습니다. 이봐, 죽지 않아서 참 다행이야. 그런데 곰이 자네 귀에 대고 무슨 말을 한 것 같은데 뭐라고 하던가? 위험에 처했을 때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치는 친구와는 여행하지 말라고 했어. 어려울 때 돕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는군. 뚱뚱한 나그네는 그렇게 말하고 혼자 길을 떠났습니다. 여우와 포도. 어느 무더운 여름날 배고픈 여우가 잘 익은 포도가 주렁주렁 달린 포도나무 밑을 지나갔어요. 야, 그거 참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 따먹어 봐야지. 여우는 깡충깡충 뛰어올랐어요. 그런데 포도가 너무 높이 달려 있어서 손이 닿지 않았습니다. 이런.
여우가 아무리 뛰어도 포도는 손에 닿지 않았어요. 풀숲에 있던 토끼와 다람쥐가 이 모습을 보고 짓궂게 웃었어요. 여우놈, 못되게 굴더니 꼴 좋다. 기운이 빠진 여우는 포도를 올려다보며 약이 오른 듯 말했어요. 이 포도는 파랗고 시어서 맛도 없겠어. 심통이 난 여우는 그냥 가버렸습니다. 사자와 모기. 윙. 모기가 사자의 피를 빨아먹으려고 날아다녔어요. 귀찮은 모기군. 때려잡아야지. 사자가 앞다리로 잡으려 했지만 모기는 휙 몸을 날려 피했어요. 그러고는 웃으면서 사자를 놀렸어요. 내가 동물의 왕이라고 뽐내도 너 따위는 조금도 무섭지 않아. 으르렁. 화가 난 사자가 입을 크게 벌리고 모기를 덥석 물었어요. 윙. 그러나 모기는 잡히지 않고 사자의 이빨 사이로 슬쩍 빠져나오면서 사자를 비웃었어요. 히히히, 어때? 너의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도 나한테는 별로 소용이 없지? 자, 이번에는 내가 너를 혼내줄 차례다. 모기는 날개를 세차게 흔들며 친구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친구 모기들이 모여들었어요. 모두들 와주어서 고마워. 우리 이 사자를 혼내주자. 모기가 이렇게 말하자 시꺼먼 모기떼가 한꺼번에 사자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아이고 따가워, 살려줘. 사자는 얼굴을 쥐어 뜯었어요. 사자는 모기에게 물려 따끔따끔한 얼굴을 식히려고 강물로 뛰어들었어요. 어때, 이제 항복이지? 모기는 의기양양하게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거미줄에 걸려들고 말았어요. 모기는 있는 힘을 다해 발버둥을 쳤지만 거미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사자에게 이긴 내가 거미한테 당하다니. 모기는 자신의 힘을 지나치게 믿다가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질렀던 것이에요.